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욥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드러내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지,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니 경건하지 않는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 하나님의 능력으로 경험되어지는 참으로 복된 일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라는 말이 있지요. 그래서 어설픈 사람이 괜히 나섰다가 사람 잡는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어, 가끔씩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요즘도 이렇게 매일같이 말씀을 준비하면 아, 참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면 말씀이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게 설교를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이런 본문을 어떻게 설교하지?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주일날 설교도 그렇지만은 새벽 예배마다 이게 설교하는 것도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 목회 초년 시기, 시기에는 어떻게 설교했을까? 아, 그리고 그때에 에, 성도들은 그 설교를 듣고 어떤 생각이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어, 우리가 아, 물론 제가 이렇게 설교를 준비할 때도 늘 진심이고 최선을 다했지만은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목회를 하면서도 목회 초년 시기에 목회를 아는 것과 그리고 지금 이제 몇십 년이 지난 후에 목회를 아는 것은 그 아는 것의 깊이가 다르고 넓이가 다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신학교 시절이나 이럴 때 보면 괜히 어른들, 목회하시는 어르신들, 어른 목사님들을 보면 왜 저렇게 하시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고 가끔씩 비판할 때가 있습니다. 예, 그런 것을 보면 참으로 그때는 어리석었구나, 그때는 참 몰랐구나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죠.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저 사람과 말씨름을 해서 내가 이기면 과연 나에게 무슨 소득이 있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없습니까? 막 이렇게 저 사람하고 어, 말씨름을 하다가 그 말씨름에 이기고 나면 여러분들한테 특별하게 소득이 되는 것이 있나요? 어, 뭐 여러분들이 크게 얻는 것이 있나요? 말씨름에서 이겼다고 해서 누가 상을 주는 것도 아니고 말씨름에서 이겼다고 누가 보상을 해주는 것도 아닌데 괜히 그 말씨름에 이기려고 막 안간힘을 쓰는 그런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씨름에 이기려고 마치 모르는 것도 아는 것처럼, 이것이 마치 사실인 것처럼 그렇게 가장해서 말을 할 경우들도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사실 욥의 친구들도 마찬가지이죠. 욥의 친구들도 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욥에 대해서 뭔가 권면을 해주려고 하는데 은연중에 이것이 말싸움이 되어서 욥과 친구들이 서로가 경쟁하듯이 대화 나누는 것이 욥기서 아닙니까?
오늘 그 사실을, 그것을 이 욥이 깨닫고는 내가 너희들과 말씨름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한계가 있잖아요. 그죠? 한계가 있습니다. 당신이 경험하는 것 나도 다 경험한 일이다라는 말이죠. 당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 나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다라는 것입니다. 보편적으로 어, 큰 문제가 드러나지 않을 때는 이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아니합니다. 누구나가 다 동일하게 경험하는 하나님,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특수한 상황들이 일어날 때 그 특수한 상황은 특별하게 그 사람에게만 경험되어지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에게만 경험되어지는 일을 마치 내가 경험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죠. 오늘 욥의 친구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욥도 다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욥도 다 알고 있고 다 경험하고 있고 다 깨, 듣고 깨달았던 그러한 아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욥은 조금 특수한 상황이잖아요. 그죠? 특수한 상황. 우리가 알, 우리가 성경을 보기에는 이 욥이 특수한 상황인 것입니다. 이 특수한 상황에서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죠. 보편적으로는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그 죄에 대해서 물으시고 거기에 대해서 징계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하는 것은 일상적인 일이고 보편적인 일입니다. 그러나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일을 경험하는 것, 그것도 아주 작은 일이 아니라 오늘 욥과 같이 한 가족이 몰살하고 집안 자체가 풍비박산되고 욥 자신도 온몸에 만신창이가 되어 있는 이러한 상황은 아주 특수한 상황이죠. 오늘 욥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친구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과 동일하다. 그러니까 욥이 오늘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너희와 변론하기를 멈추고 하나님과 변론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 이렇게 말하죠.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우리 정현호 장로님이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몇 달 전부터 계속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의원 찾아다니고 이 병원 찾아다니고 동네 병원 다 다니는데도 이것이 원인이 정확하지 않은 거예요. 가끔 우리가 그렇지 않아요? 어, 아프기는 아픈데 이 병원 찾아다니고 저 병원 찾아다녀도 도저히 원인을 밝혀낼 수 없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병원에서는 마치 이 병을 자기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진단하고 처방하고 치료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몇 달이 지나도 아무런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 욥의 친구들이 하는 행동이 바로 그러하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는 모든 일들 다 쓸모없는 의원, 없는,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한마디로 돌팔이들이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너희가 잠잠하면 오히려 그것이 지혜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잠잠하면 오히려 그것이 지혜일 것이다. 사실 의원들이 병원에 가서 어, 진단을 했을 때 자기가 모르는 것이면 모른다고 이야기하면 오히려 낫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나은 병원에 찾아가서 어, 여기 진료를 하고 그래서 더 좋은, 더 나은 의사에게 찾아가서 진료를 하고 어, 처방을 받고 치료를 하는 것이 낫죠. 그런데 모르면서도 아는 것처럼 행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사람, 그것처럼 나쁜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욥의 친구들에게 너희가 오히려 잠잠하는 것이 오히려 도와주는 것이다. 잠잠하는 것이 오히려 도와주는 것이다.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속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다고 하지만은 나의 말을 한번 들어보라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너희 앞에, 너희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낯을 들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뜻을 너희가 완전하게 지킨다고 말하고, 말하겠느냐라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이 너희의 삶을 돌아보면, 너희 삶을 한번 점검해 보면 너희는 어떻게 했는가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너희도 하나님이 세무조사하면 너희는 괜찮겠느냐라는 말이에요. 마치 친구들은 자기들은 당당한 것처럼, 자기들은 죄, 죄가 없는 것처럼 욥의 죄를 들추어내려고 하고 너가 죄 때문에 이렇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정말 하나님이 너희도 물어보면, 너희 하는 모든 행동들도 살펴보면 너희는 괜찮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욥이 이야기를 하죠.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격언은 죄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너희가 하나님이 두렵지 않느냐? 지금 너희가 말하는 모든 것은 쓸데없는 잡담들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는 잠잠하고 제발 나를 내버려 두라라는 것입니다. 제발 나버려. 무슨 일이든지 내가 당할 것이니까 제발 내버려 두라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욥은 이야기합니다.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하나님께서 서로 나를 죽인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내가 살아왔던 내 삶을 당당하게 고백하겠노라라는 거죠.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니라. 하나님 앞에서 당당할 자가 어디 있겠느냐? 위선자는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할 것인데 나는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욥의 확신이죠. 믿음의 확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확신. 그리고 자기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 하나님에 대한 확신. 이것이 지금 욥이 친구들 앞에서 당당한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의 삶을 돌아보실 것이다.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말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나의 삶을 인정하실 것이다 라는 말이죠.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냐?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한마디로 이런 상, 이런데 너희가 감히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냐라는 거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욥의 당당함을 우리는 봅니다. 그것은 욥이 매사에 하나님 앞에 진심이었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상황이 욥을 죄, 죄 가운데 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욥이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진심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욥이 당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다. 하나님과 변론하겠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일상 속에서 늘 하나님 앞에 진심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풍성함을 공급받을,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매사에 하나님 앞에 진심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진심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는 남에 대해서 섣불리 말하는 어리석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남에 대해서 남의 형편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그 사람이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는지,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속속히 알지 못하면서 쉽게 판단하고 결정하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우리는 멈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는 것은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용서하심. 사실 오늘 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너를 감찰하시면 어떻겠느냐라고 묻는 것, 이 말씀을 들으면 참으로 섬찟하죠. 하나님께서 내 삶을 감찰하면 나는 과연 어떠할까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죄 가운데 있다라고 말하는데 오늘 내가 이렇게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 죄를 묻지 않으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래서 세상 사람들 앞에 잘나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힘입어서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여러분들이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힘입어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와 동행하여 주셔서 새 힘을 얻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복음 앞에 바로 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며 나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셔서 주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속에 주님의 능력의 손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믿음의 성도들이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의 삶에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과 이 예전교회와 온 나라와 온 열방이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